안녕하세요. 5월 7일입니다. 캔디플라워 가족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녀석이 모체인데요. 22년 가을에 조그만 가지 하나를 삽목을 해서 키워서 23년도에 꽃을 보고 7월 달에 이런 가지를 잘라서 삽목한 아이들이 하나, 둘, 셋, 넷, 넷입니다. 이 아이는 이 모체에 비해서 줄기가 좀 가늘죠. 그런데 외목대로 키우기 위해서 밑에 가지를 어려서부터 잘라줬어요. 얘는 그렇게 하지 못해서 7월 달에 이 주변에 있는 가지를 잘라서 이렇게 삽목을 하게 된 거죠. 그런데 그 삽목한 아이들도 이렇게 많이 잘 자랐어요, 올해. 그리고 3월부터 계속 꽃을 예쁘게 많이 피워줬고요. 계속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 얘도 삽목한 아이고, 얘는 행잉으로 걸어 놓았었는데 지금 데리고 왔고요. 밖에 햇빛이 없어서 베란다 햇빛도 없고 실내에 들어와서 촬영하고 있어요. 이 아이는 아주 작은 분에 심어 놓았는데 이렇게 작은 몸체에서도 이렇게 꽃을 너무 예쁘게 피워주었죠. 캔디플라워바이올렛 정말 키우기 쉽습니다. 삽목도 너무 잘 됩니다. 이 아이들도 한 7월 정도에 이렇게 가지치기를 많이 해주고 더운 여름을 잘 날 수 있도록 해줄 계획입니다. 또한 제가 이번에 캔디플라워 종류 두 종을 분양받았어요. 얘는 피치 클라우드, 색깔이 너무 예뻐서 드렸고요. 얘는 프로렐라 벨벳, 벨벳과 같은 느낌이고 마찬가지 캔디플라워도 약간 벨벳 같은 느낌이에요. 이 캔디플라워들은 거의 벨벳의 느낌이 조금씩 있는데 특히나 이 빨간색 이 프로렐라 벨벳 이게 아주 특히 더 그런 것 같고, 어떤 분이 키워놓은 거 보니까 너무 수형도 예쁘고 색깔도 예쁘고 해서 저도 한번 예쁘게 길러보려고 드렸습니다.
그리고 하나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요. 제가 쓰는 이 분이 다이소에서 산 건데 이게 터키, 티르키에, 지금은 티르키에라고 하잖아요. 터키라고 안 하고 티르키에 산인데 22년도에 제가 이 분을 샀었고 23년도에 커다란 지진 한번 났잖아요. 그 이후에는 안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더니 며칠 전에 가보니까 이렇게 조금 V형으로 크게 들어왔어요. 그래서 제가 몇 개 또 집어왔거든요. 이거는 중국산 토분이나 이런 거에 비해서 이끼가 낀다거나 이렇게 무슨 하얀 분이 생긴다거나 이런 게 전혀 없고 아주 깨끗합니다. 그리고 잘 구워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써보니까 좋아서 기회가 되시면 한번 써보시라. 가격도 비싸지 않으니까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가드닝 되세요. 좋은 시간 보내세요.